첫인상을 결정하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대부분 4분 이내라고 합니다. 첫인상을 깨기 위해서는 첫인상보다 40배 이상 강력한 인상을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첫인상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4분의 첫인상이 평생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의식을 이용해서 어느 누구에게나 먹히는 첫인상의 비밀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Oh, come on.
눈을 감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여지고 싶은지 나열해보세요. 지적이고 성실하고 리더십 있고 등등 만약 이런 단어들을 떠올렸다면 안타깝게도 그렇게 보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첫인상은 상대의 모든 특징을 평균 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것을 보여주려 하다가는 자칫 의도하지 않은 모습으로 비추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처음 4분 동안 좋은 첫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오직 따뜻한 이미지를 보이려고 노력하세요. 따뜻한 사람인지 아닌지에 대한 인상은 다른 모든 점들을 압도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른 특징들을 지배하는 것을 중심 특성 효과라고 합니다. 상대에게 아무리 많은 장점들을 보여줘도 냉정한 사람으로 보이는 순간 그 기억만 강렬하게 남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무의식 속의 진화의 산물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뇌는 안전을 위해 낯선 사람에게 심리적으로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는데 따뜻한 이미지는 이러한 방어 기제를 무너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뜻함은 다른 모든 점들을 압도하기 때문에 설령 다른 점이 부족하더라도 결국 좋은 첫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 첫인상의 승부를 보고 싶다면 초반 4분 따뜻함에 올인하세요.